헐, 이쁘다 벌써부터. 야, 애들 왜 안 들어오냐? 킹받네. 나는 애들이 기다려줄 여유가 없어 근데. 대박. 오, 이쁘다. 그러냐? 아, 짜증나. 내가 너무 빨리 켰다고? 아, 그럼 너네 애들 좀 들어올 때까지 좀 사나 염불이나 할까? 이거 어떡하냐? <laughs> 나도 웃겨. 사나야! 사나야! 사나야 거기 있니? 그럼 일단 키링부터 따야겠다. 키링도 진짜 개 이뻐. 어떡하냐. 헐, 제발 사나야. 내가 제발 좋아하는 사나 포카를. 아, 근데 뭐 솔직히 빛 문질러도 안 나올 거지만 그래도 사나야. <laughs> 아, 이거 처음이야 이러는 거 어떡해. 사나야 여기 있지? 아, 나 심장이 좀 뛴다? 어, 나 이렇게 뛴 적은 거의 나 시험 볼 때도 이렇게 떨리지 않는데. 오늘 시험 보고보다 한 삼 배는 떨리는 것 같아. 아, 제발. 야, 얘들 어떡해. 야, 열면 바로 나오나? 야, 나 이거 어떡하지? 얘들 이거 어떡해? 나 어떻게 보여줘? 아, 뭐야. 뭐 있어? 뭐 있어? 어, 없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포카 어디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나 사이에 열어볼게. 사이 열어볼게. 아, 여기다, 여기다. 야, 너 사진을 봤어. 어떡하지? 야, 이거. 야, 차은우 맞지? 야, 이거 차은우 맞지? 야, 차은우 맞지? 아, 아, 아! 아, 씨발. 아, 네. <laughs> 이건가? 야, 나 찾았어, 포카. 야, 포카 찾았어. 아, 찾았어. 야, 간다. 얘들아! 어떡해. <laughs> 야, 나 회사에 쉴 수 없어? 나도 이런 거 입고 싶단 말이야. 이 새끼들 포장 존나 잘했네. 어떡하지? <laughs> 아니, 이거 아니요. 괜찮아, 괜찮, 지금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 아니야, 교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교환할 수 있겠지. 교환 있어? 찾아봤어? 찾아봤어? 아, 진짜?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명준이랑 은우 그 뭐 필름 포토 나왔거든요. 천사 로아분들이 교환을 해주셨어요. 아, 진짜 제가 진짜 지금 너무 살짝 제가 너무 아까 기뻐가지고 진짜 이렇게 방방 떠다니고 눈물 살짝 났는데
교환을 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Happy, happiness, happy.
아, 고맙지.
여기 큰 도로예요. 어쩌라고요?
가지고 이 두 아이는 이쁘게 오늘 포장해서 내일 바로 양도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치에서 겨우 찾 우리 애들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뭐야? 야! 야, 윤상아, 너 혹시 야, 이거 혹시 천사 아니죠? 저기요. 어? 어? 이게 내가 그렇게 외면하고 외면했던 사나의 반바지짤. 에? 이거 혹시 사람 맞아요? <laughs> 아니, 야, 아니 색깔 미쳤다. 야, 야, 진짜. 아니, 이거 사람이야? 人間ですか?